안녕하세요. 조이쌤입니다. 자, 오늘은 워드마스터 고등 Basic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자, 이 영상을 클릭한 친구들은 아마 공통적으로 단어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은 친구들일 것 같아요. 단어가 잘 암기가 안 된다든지, 단어를 어떻게 암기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든지, 아니면 단어 발음 자체를 하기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파닉스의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내신 시험 범위의 양이 엄청나게 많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중학교 때 내신에서 벗어나서 고등학교 때 내신에서 1등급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많은 단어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시험 범위 자체도 거의 2배, 3배 이상이 되었고요. 그만큼 그 범위 속에 들어가 있는 단어의 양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결국 단어를 다 암기해 주시지 않으면 좋은 내신 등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팩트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좋은 세상에, 기술이 발전한 세상에 저를 잘 활용하여, 그리고 인강이라는 플랫폼을 잘 활용하여 단어를 암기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고민거리, 스트레스 다 날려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은 책을 한 권 구매해 주셔야 되는데요. 저도 구매를 해왔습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짠! 이 책이에요. 워드마스터 고등 Basic 개정판이 나왔어요. 이 책을 갖고 계신 친구들 이 영상 잘 보고 계시고요. 혹시나 아직 책을 구매하지 못한 친구들은 책 구매해 오시고 같이 1강부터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이제 오리엔테이션 시간이기 때문에 책이 굳이 필요는 없지만 1강 수업을 들을 때부터는 책의 도움을 이제 같이 받으면서 거기에 제가 강조하는 부분을 좀 필기하면서 진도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만 믿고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이 내신에 나오는 그 단어 다 암기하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특히 방학 기간 또는 내신 시험 끝난 기간, 약간 쉬는 타임 있잖아. 그때 단어 공부 열심히 해두면 내신 기간에 굉장히 도움 받으실 거예요. 스트레스 안 받고 이거 이미 내가 다 아는 단어네, 암기할 필요 없네. 그냥 해석이 줄줄줄 될 겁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이제 강좌 소개를 할 건데요. 강좌 소개하고 나서 제가 나중에 이제 프리뷰라고 해서 미리 공부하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조금 할 거예요. 약간의 수업을 할 거라는 거 미리 예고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끝까지 보실 거라고 믿고 저는 오리엔테이션 바로 들어갑니다. 일단 제 소개부터 좀 해야겠죠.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번 쭉 보세요. 저는 이화여대 졸업을 했고요. 영어 영문학 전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외고 졸업을 해서 평생을 영어 공부만 하고 지금 살아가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더 알려드릴 수 있는 콘텐츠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랑 소통을 하고 싶은 친구들, 물론 질문거리가 생겼으면 Q&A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저의 어떤 개인적인 일상 또는 공부법이 궁금한 친구들은 이 두 가지 채널 놀러와 주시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 뭐 인스타그램 안 하는 친구들 뭐 이거 팔로우 할 필요도 없어. 근데 이거 하나 해줬으면 좋겠어.
유튜브는 다 보시잖아요. 그죠? 자, 유튜브 채널 심플조이 검색을 해봐. 구독해주시면 더 좋겠지만 안 해도 상관없어. 자, 여기서 이 영상 하나만 보자. 이건 정말 여러분들을 위한 거예요. 바로 영단어 5배 빨리 외우는 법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조회수가 터진 대박이 난 영상이거든요. 그만큼 이 영상 속에서 알려주는 단어 외우는 비법이 효과적이기 때문에 조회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겠죠. 한번 보세요. 그 댓글들 보면 와, 이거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정말 점수가 많이 올랐어요. 등급이 올랐어요. 영어 학원에서 뭐 반이 바뀌었어요. 이런 후기들이 넘쳐납니다. 여러분들의 눈으로 직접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 영상만 꼭 봐주세요. 알았죠? 자, 그렇다면 이제 강좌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강좌를 제가 개설한 목표는요. 바로 여러분들의 이제 고등 기본 어휘를 제가 다 암기시켜 드리려고 개설을 한 것입니다. 고등학교 때 필수로 암기해야 되는 교과서에 등장하는 이 모든 단어가 워드마스터 고등 Basic 한 권에 다 담겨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단어장 막 이것저것 콜렉션 하지 마시고 막 모아서 수집해서 그냥 보관만 하지 마시고 이 책 한 권으로 끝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신 공부하는데 아주 적절한 어휘, 단어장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총 30강 구성입니다. 30강이고 매 강, 한 강당 40개씩 표제어가 수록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계산 한번 해볼까요? 40개씩 30강이 있으니까 총 뭐라는 거예요? 1200개죠. 1200개의 단어의 표제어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중간중간 이제 파생어들, 뭐 반의어들, 동의어들이 같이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1200개 곱하기 2, 3 이상의 단어를 여러분들은 이 한 권을 통해서 다 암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리고 책 구성이요. 이 스텝 3, 총 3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구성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스텝 1에서는 이제 핵심 어휘, 기초 어휘들에 대해서 쭉쭉쭉 다뤄요. 이 단어들은 좀 알아야지 우리가 교과서에서 1등급 나올 수 있어 라는 그런 단어들을 데이 1부터 12까지 같이 공부한다 보시면 되겠고, 스텝 2에서는 주제별, 그러니까 테마별로 어휘를 암기합니다. 이 테마에서는 이런 어휘들을 많이 쓰잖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13에서 25까지 배운다 보시면 되겠고, 스텝 3에서는 다의어, 혼동어휘. 이거 여러분들 맨날 헷갈려서 틀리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렴풋하게 애매하게 알고 있으면 사실 모르는 것보다 더 심하게 다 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죠? 모르면 그냥 모르다 이러고 넘어가면 되는데, 애매하게 좀 비슷한 단어, 스펠링 비슷한 단어를, 그죠? 또 잘못된 뜻으로 기억하고 있으면 오히려 잘못된 해석을 해서 틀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정확하게 다의어 혼동어까지 제가 격파를 시켜드리겠습니다. 26에서 30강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면 강좌 특징 한번 볼게요. 제가 아까 이제 서두에서 이야기했는데 그냥 듣기만 해도 돼. 듣고만 있어도요. 제가 딕션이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보통 1.0배속, 정배속으로 듣는 친구들 없거든요. 1.3, 4, 5, 6 뭐 이렇게 듣잖아요. 그러니까 제 딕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떤 친구는 1.7배속으로 들어도 너무 잘 들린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몇 배속으로 듣는지는 여러분들 자유예요. 여러분들이 잘 정확하게 들릴 수 있으면 그 배속으로 들으면 되는데 어쨌든 듣고 있으면 제가 목소리가 또 나쁘지 않잖아요. 듣고 있으면 저절로 암기가 되게끔 도와드릴 거고 특히나 이제 발음 부분에 취약한 친구들은 제 도움을 받는 게 좋아요. 제가 그냥 읽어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이 눈으로 봤을 땐 잘 안 읽히거든. 근데 제가 정확한 발음으로 읽어드리니까 듣고 있으면 그냥 암기된다 이거야. 그래서 처음 이 인강을 보실 때는 책이랑 같이 보시면 좋고요. 이 인강을 30강까지 완강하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봤던 강도 계속 돌려보는 게 좋거든요. 돌려볼 때 그냥 짜투리 시간 잘 활용해서 뭐 1.5에서 1.7배속 계속 듣기만 해, 책 없이. 아니면 뭐 쉬는 시간이나 학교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버스에서나 뭐 지하철에서나 이럴 때 영상 보고 있으면, 유튜브 보지 말고 영상 보고 있으면 저절로 암기된다라는 거죠. 됐죠? 자, 요거 기억해 주시고 두 번째, 출제 우선순위만 콕콕 집어서 정리해 드립니다. 자, 이 단어도 한 단어의 뜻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근데 그 단어의 뜻을 어떻게 다 외워야 돼요? 와, 이거 어떻게 다 외워요? 저 머리 나빠서 다 못 외워요. 이런 친구도 있는데 그래서 그 안에서도 제가 조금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이 표제어 위주로 암기해라. 이 뜻으로 가장 많이 나와. 얘가 90%야. 이 나머지가 10%니까 일단은 90%의 뜻으로 암기해라 라고 알려드릴 거예요. 좋죠? 그죠? 그래서 그거 위주로만 암기해도 무방하다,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세 번째, 그냥 읽어드리기만 하고 끝나면 뭐 사전 읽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그게 아니고요. 저는 어떻게 암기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단어별 이 암기 솔루션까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단어는 어원을 암기하고 있어야지 좀 편리한 단어가 있고 어떤 단어는 연상법으로 좀 재미있는 말을 만들어내서 재밌게 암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다 활용시켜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완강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 책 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또 개정판이라서 그런지 정말 알짜배기들만 모여있다 보시면 되겠어요. 파생어, 동의어, 반의어까지 같이 다 수록이 되어 있다 보니까 표제어 하나 외우면서 이 모든 것들을 같이 섭렵할 수가 있다는 뜻이겠죠. 자, 이렇게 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친구들이 이 강좌를 수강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최중요도 고교 어휘를 학습해야 되는 친구들. 고등학교 1, 2학년 친구들 특히 이 고등 베이직부터 빨리 떼고 가는 게 좋습니다. 됐죠? 두 번째, 단어 암기 시간을 절약하고 싶은 친구들. 여러분들 이 인강 보고 있는 시간이 절대 아까운 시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단어 혼자 암기하면 시간 더 많이 들거든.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방식대로 암기하면 시간이 훨씬 줄어들거든. 반으로 줄 거예요. 그래서 절약하고 싶은 친구들 이 영상 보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쉽고 재미있게 연상법으로 탁 알려주면 여러분들 실수가 나올 거야. 뭐야? 웃음은 나올 거지만 암기는 되어 있어. 어, 진짜네? 암기했네? 이런 식으로 도와드릴 거예요. 마지막, 교과서에서 중요한 어휘. 우리 내신 교과서 이 다양한 출판사들이 있지만 이 책은 주요 출판사의 이 교과서 어휘를 다 담은 책이기 때문에 꼭 떼고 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친절하게 어떻게 하면 이 워마 단어장을 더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을지 공부법까지 이제 가이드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순서를 좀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 가지 순서인데요. 첫 번째, 책 구매해 주셔야 되겠고 책 펼쳐보세요. 책 펼쳐보고 그때 이제 인강을 보면서 제가 강조하는 부분을 필기를 하세요. 제가 칠판에 판서하는 부분 또는 말로 강조하는 부분이 있을 거거든. 그것 위주로 이제 필기를 좀 해주시고요. 다 영상을 보고 나서 세 번째, 나만의 노트를 따로 만들어주세요. 그냥 A4 사이즈에 밑줄 그어져 있는 노트도 되고 뭐 무제 노트도 상관없는데요. 그 노트를 만들어서 이 워드마스터 단어장 안에 있는 단어를 100% 다 모르지는 않을 거 아니야. 몇 개는 나 이거 이미 알고 있는 단어인데 하는 단어들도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모르는 단어만 따로 빼서 또 노트에 정리를 하는 거야. 영어 하나 쓰고 영어 한 줄 쓰고 그 다음 줄에 한글 쫙 쓰는 거지. 영한, 영한, 영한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자, 이 단어 노트 만드는 법은 제 유튜브 아까 이야기했죠. 심플조이 채널에서 영단어 5배 빨리 외우는 법. 여기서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구체적으로 노트 만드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좀 정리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제 암기법을 옆에다 같이 필기하는 거야. 그 방법을 제가 영단어 5배 빨리 외우는 법에서 이야기했다고 한 거예요. 영단어 5배 빨리 외우는 법. 요 영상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놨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쁘게 만들었다 끝! 이것이 아니라 보관용이 아니라 전시용이 아니라 보셔야죠. 자, 이제부터 짜투리 시간에 수시로 그 노트를 반복해서 보는 거예요. 반복해서. 자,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요. 2, 3일 전 암기했던 단어도 누적적으로 계속 복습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인강을 보면서 1강, 2강, 3강, 4강 진도를 계속 뺄 거 아니에요. 새로운 단어를 이 노트에 넣으면서 이전에 봤던 단어들도 한 번씩 스캐닝 해주는 거지. 훑어주는 거지. 그래야 이제 까먹지 않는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이 3번, 4번에 대한 이야기는 이 영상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꼭, 정말 꼭 참고해 주세요. 꼼꼼하게 그대로 따라와 주셔야 여러분들 지금 시간 절약하는 법 배워야지 나중에 고생 안 한다잉. 알겠죠? 자, 이렇게 저는 다 오리엔테이션 가이드 드렸고요. 그렇다면 우리 살짝, 살짝 수업 좀 해볼까요? 학습 전 알아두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주 등장하는 접두사와 자주 등장하는 접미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품사 약자 표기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 세 가지를 좀 떼고 가셔야 여러분들 책을 읽을 때 조금 더 수월하게 읽힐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주 등장하는 접두사부터 볼 건데요. 이 접두사가 뭐예요? 접, 뭐야? 추가됐다 이거지. 접해졌다. 두 머리 두자예요. 그래서 앞부분, 단어 앞부분에 접촉되는, 접착되는 그런 접두사들에 대해서 쭉 정리해 볼게요. 자, 각각의 접두사들이 다 의미가 있거든. 이 의미를 조금 암기하고 있으시면 이렇게 단어를 보셨을 때 더 쉽게 쉽게 암기가 될 수가 있어서 요 정도는 조금 암기하자 이거예요. 물론 훨씬 많은 접두사 리스트들이 있는데요. 우리 책에서 그리고 우리 고교 어휘 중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그런 접두사 위주로 제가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일단 이것만 암기합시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부터 같이 볼게요. Un. Un은 뭐예요? Not. 부정의 의미를 갖고 있죠. 뭐뭐가 아니다. 자, 그래서 uncover. 예를 들어서 uncover라는 단어를 보시면 자, 이렇게 한번 끊어볼게요. 커버까지만 보면 뭐예요? 덮개 또는 덮다. 그러니까 명사, 동사가 다 되는 그러한 단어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un을 붙이면 무슨 뜻이 되는 거예요? 동사로 덮여 있는 것을 뺏기는 거죠. 그죠? 덮개를 벗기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반대말이니까. 그러니까 반대말 만들어주는 접두사구나. 이렇게 좀 정리해 주시고 두 번째, re. Re는요, 두 가지 뜻이 다 있고 둘 다 많이 쓰여. 그러니까 다 암기해야 돼. Again and back. 다시란 뜻이 있고 뒤로 되돌아간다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 노래 듣다가 리플레이, 재생 버튼을 누르잖아요. 리플레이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세모로 된 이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돼? 다시 처음부터 듣기가 되죠. 그죠? 근데 어느 정도 노래 중간까지 갔는데 또 이걸 누르면 다시 처음부터 뒤로 돌아가서 인트로부터 나오잖아요. 그죠? 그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듣는다는 것은 결국 뒤로 처음부터 돌아가서 듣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 두 가지 의미가 어떻게 보면 비슷한 맥락이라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replay 제가 설명을 다 이미 해드렸습니다. 됐죠? 다시 play 재생을 한다. 자, 그 다음 in, im 같이 볼 건데요. in이라고 쓸 때가 있고 im, m을 쓸 때가 있어. 그러니까 둘 다 같은 뜻이라는 건데 이 두 개가 in, 뭐뭐 안에 있다라는 뜻 그대로 가는 경우가 있고 얘 또한 부정형으로 만들어주는 not, 부정의 의미, 반대말의 의미를 갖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예시로 한번 보시면 impossible, impatient. 자, 여기선 둘 다 im, m을 썼죠. 끊어서 봐봐. possible 이렇게 쓰시면 가능한, 가능한, it's possible, 가능한이잖아요. 자, 여기다가 I am, im 붙이면 impossible, 불가능한이 되겠죠. 자, 그리고 patient까지만 쓰면 참을성이 있는, 인내심이 있는 이런 뜻이야. 근데 여기다가 I am을 붙여주면 impatient, 참을성이 없어, 성급해, 조급해 이런 해석이 되는 거죠. 간단하죠? 자, 그 다음 갈게요. of 또는 opp, B, P 둘 다 같은 뜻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두 개는요, against, 정반대 방향에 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oppose 이렇게 쓰시면 pose라는 게 뭐예요? 어떠한 의견, 입장을 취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op를 붙여주시면 그 반대의 의견을 취하는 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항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 또는 반대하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되셨죠? 그러니까 단어들을 쭉쭉쭉 암기해 보시고 이 옆에 접두사 의미 같이 암기하고 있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dis. diss하다. 누군가를 diss하다. 저 쇼미더머니 굉장히 즐겨봤는데 디스 전 하잖아요. 디스랩전이라고 하나? 어쨌든 diss한다는 건 뭐야? 다른 사람을 이제 부정하는 거죠. 너 아니야. 내가 맞아. 내가 짱이야. 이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아니다라는 뜻이 있고 자, 여기서 또 추가로 이것도 암기해야 돼요. away, 떨어져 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분리, 이탈의 의미를 또 같이 갖고 있다. 그래서 어떤 단어는 반대말의 의미로 동의 안 해, 안 해, 아니야 라고 해석될 때가 있고 어떤 단어는 이 dis가 떨어진다 라는 의미로 해석될 때가 있는데 자, 이것들은 우리가 교재 속에서 표제어들 보면서 다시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agree가 동의하다이니까 disagree 이렇게 하면 동의하지 않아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 갈게요. de, de 이렇게 붙이면 얘도 dis랑 좀 비슷하잖아. 뭐뭐가 아니다라는 의미가 있고 away까지는 같아요. 같죠? 여기까지는 dis랑 똑같은데 하나 더 있다면 down까지. 아래로.
Down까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우리 예문 볼게요. Depreciate, de 붙었죠? 자, 여기서 de는 뭐예요? Down, 떨어진다, 아래로 하락한다라는 뉘앙스가 있는 거죠. 그죠? 자, appreciate, 이 어원을 찾아보시면 price, 가격, 값어치란 뜻이 있거든요. 스펠링 얼추 비슷한 것 같죠? 이 어원을 찾아보면 그래. 그래서 가격, 값어치가 쭉쭉쭉 떨어지는 거예요. Depreciate. 됐죠? 자, 그 다음 E, N, E, M, N. 얘는 make, 동사로 뭐뭐하게 만들다라는 뜻이 있어. 자, 그래서 encourage. Courage만 쓰면 용기거든요. 명사로 용기란 뜻이 있는데 이 n이 붙어 버리니까 용기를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무슨 뜻? Encourage. 격려해주는 거지. 응원해주는 거죠. 용기를 만들어줬으니까. 쉽죠? 자, 그 다음에 pre. Pre는요, 이전에 before. 이전이란 뜻이 있어요. 과거로 가는 거지. 그죠? 이전에. 또는 미리 이런 뜻이 있어요. 전에 또는 before니까 미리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predict 이렇게 쓰시면 dict, dict가 뭔데? 말하는 거야. 말하다. 자, dict는 그 diction 생각하면 돼요. 오, 저 사람 diction 되게 좋다. Diction이 뭐야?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앞에 pre가 붙으면 미리 말해주는 거. 무엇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그러니까 예언하다, predict, 예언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pro. Pro 하면 앞으로. 아, 한국말이랑 비슷해. Pro, 앞으로, pro, 앞으로. 됐죠? 앞으로예요, 앞으로. 그래서 proceed 이렇게 쓰시면 ceed가 go, 가다란 뜻이 있어요. 아까 dict는 tell, 말하다란 뜻이 있다 했고 그래서 proceed 하면 앞으로 쭉 가는 거니까 진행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per. Per은요, through, 완전히 철저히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perfect 이렇게 쓰시면 뭐예요? 완전하게 만들었다 이거지. 완벽한, 완벽한, perfect. 흠잡을 데가 없는, 결점이 없는. 됐죠? 자, 이렇게 좀 접두사 같이 암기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자주 등장하는 접미사 봐야겠죠? 접미사 보겠습니다. 자, 얘는 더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예시 같이 보면 더 편할 것 같아. 첫 번째부터 보시면 er, or로 끝나는 것들을 우리는 행위자라고 하죠. 그 단어 끝을 보는 거예요. Employer, employee까지 쓰면 뭔 뜻이에요? 고용하다, 이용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employer 이렇게 쓰시면 사장님이 되는 거죠. 고용주, 사장님. 그죠? 사장님이 되는 거예요. 고용하는 행위를 한 사람이니까. 자, 그 다음 갈게요. tion. 이거 tion이라고 읽죠? ment, ness, age, t 이렇게 끝나면 명사형 어미.
자, 그래서 information, inform이란 동사에다가 tion 붙여주시면, 그러니까 A는요, 이 두 개를 연결하려고 있는 거지 큰 의미는 없어. information 이렇게 쓰시면 명사가 되는 거지. 알려주다에서 정보, 알려진 것, 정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improvement. improve까지가 동사거든. 개선시키다, 향상시키다. 여기다가 ment 붙여서 향상, 개선이 되는 거고 kindness, kind까지 끊어주시면 친절한 형용사죠. kindness 이렇게 쓰면 친절함 명사가 되는 거죠. 여러분, 품사 구분 잘해야 된다. 단어 암기할 때 품사 구분하지 않고 incredible. incredible이 뭐예요? 놀라운, 이거 형용사잖아요. 근데 이걸 놀랍다라고 쓰면 틀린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지. 그러니까 품사 구분 잘 해야 되겠고 품사에 대한 이야기는 바로 다음 페이지에서 할 거예요. 자, 그 다음 package. pack이 뭐예요? 싸다. 그죠? 포장하다 라는 뜻이 있잖아. 그래서 package 하면 포장이란 명사로 이제 바뀌었다 이거야. 다 명사예요. 명사, 명사. 그 다음 ability. 자, ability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able에서 나온 거예요. able 하면 뭐뭐 할 수 있는 형용사거든요. 뭐뭐 할 수 있는, 뭐뭐 할 수 있는. 그래서 ability 하면 능력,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겁니다. 자, able 아까 방금 설명했죠? 뭐뭐 할 수 있는 이란 뜻이 있고 그리고 al이 붙으면 얘도 형용사형 어미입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보시면 available, avail 하면 이용 가능하다. 동사거든. 여기다가 able 붙어서 품사가 또 바뀌어. 이용할 수 있는. 됐죠? 자, national. nation까지 하면 뭐야? 국가죠. national. 이렇게 쓰시면 국가적인 형용사로 바뀌죠. 자, 그 다음 full. full 하면 뭐뭐가 가득 찬, 풍부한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hopeful 이렇게 쓰시면 hope가 희망이잖아요. 여기다가 full 붙이면 희망이 가득 찬, 희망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ward. ward는요, 어떤 방향성을 뜻해서요. eastward 이렇게 쓰시면 east는 동쪽이죠. 그죠? ward 같이 붙여주면 동쪽으로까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서쪽으로는 어떻게 쓸까? westward가 되는 거겠죠. 그죠? 어느 쪽에다가 ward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toward 이렇게 쓰면 어느 쪽으로, 어느 쪽을 향해 라는 뜻이 되는 거지. ward가 방향성을 뜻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사를 만들어주는 어미. ate, n, phi, ize 이렇게 끝나면 되는데 originate. 자, origin 하면 뭐예요? 원조, 원조 기원 이러잖아. 우리 보면은 원조 통닭, 뭐 원조 맥주 뭐 이런 거 많이 보이지 않아요? 간판 같은 것들 보면 거기서 이제 쓰는 단어가 origin인데 여기다가 이제 ate 동사형 어미를 붙이면 어디에서 비롯되다. 그죠? 나타나다, 기원되다. 요거 얘기하고 싶은 거죠. 시작점을 얘기하고 싶은 거죠.
자, 그 다음 lengthen. length까지 끊으면 길이라는 명사예요. 근데 여기다가 en을 붙이면 make, 만들다는 뜻이 있기 때문에 길이를 만들어주는 거야. 길게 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justify. just까지만 쓰면 정당한 이란 뜻이 있죠. 자, 그래서 justify 동사형 어미를 붙이면 정당화시키다가 되는 거지. 됐죠? 자, 그 다음 apologize. 자, apologize 같은 경우는 원래 apology가 있어요. 이렇게 쓰면 사과라는 이제 명사가 돼. 근데 여기다 끝에 어미를 바꿔서 ize를 붙여버리니까 뭐가 됐어요? 사과하다가 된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less. less는요, 뭐뭇이 없는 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정형 어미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그래서 endless. end는 뭐예요? 끝이죠? 근데 less 붙이면 무슨 뜻이야? 끝이 없는 거야. 끝이 안 보여. 계속 돌아가는 거지. 무한한. 됐죠? 자, 그 다음에 way wise. 얘는 방법으로라는 뜻이 있어요. way 자체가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any way 하면 어떤 방법으로든 어쨌든 이런 해석이 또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이 less랑 this 요거 헷갈려 하더라. less는 그냥 명사형 어미고요. less는 뭐뭐가 없다라고 이제 또 부정형을 만들어주는 어미라는 걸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됐어요? less랑 this는 다른 겁니다. 자, 이렇게 접미사까지 봤고 이제 마지막 품사 표기법. 제가 품사 구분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거 한번 볼 건데요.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 접속사, 전치사 이걸 다 알아야 된다는 거지. 자, 명사는 어떻게 써요? 우리 사전 보면 N자 하나 쓰였단 말이야. 그죠? N. 그러니까 N이 무엇의 약자냐 이거야. 자, 영어로 쓰면 noun. 얘 약자라 이거죠. 그러니까 앞 글자를 다 땄습니다. noun, 명사. 자, A가 보이면 뭐예요? 이 형용사라는 걸 알아야 돼. 형용사는 보통 해석할 때 뭐뭐한, 뭐뭐할 이렇게 해석이 되죠. 왜냐하면 형용사는 이제 명사를 꾸며줘야 되기 때문에. 그죠? 명사 수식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 여기다가 간혹 뭐뭐의라고 해석될 때도 있습니다. 얘는 많이는 안 나오는데 어쨌든 뭐뭐한, 뭐뭐할로 해석되면 다 뭐다? 이게 다 형용사적 해석법이라는 걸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형용사 해석할 때 꼭 암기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부사는요. adverb 해서 ad 보이시죠? A, D까지 쓰면 부사예요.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자, adverb 같은 경우는 이 verb가 뭐예요? 동사잖아요. 동사에다가 꾸며주는 말이 붙었다 이거예요. 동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게 부사잖아요. 그래서 A, D를 쓴다 이거지. 반면 형용사는 명사만 꾸며줄 수가 있으니까 adverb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는 거죠.
됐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 conjunction. Conjunction, 접속사예요. When, while, as, and 이런 것들을 접속사라고 하고 얘는 con 쓰고 j까지 써줍니다. 좀 길어졌죠? 얘 같은 경우에 많이 보이지는 않을 거야. 보통 이 네 가지 위주로 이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전치사, preposition. 얘는 prep 이렇게 또 끊어져요. 전치사. 전치사에 뭐가 있어요? In, at, from, by 이런 것들 너무 많죠, 전치사는. 이런 것들이 전치사라는 거 좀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고 접속사라는 것은 when, while, 동등한 구, 단어, 절 등을 위치를 써버렸네. <laughs> 말을 하다가 이상을 써버렸어요. 어쨌든 자, while, as, 뭐 and 이런 것들 동등한 구나 절 따위를 연결해주는 역할하는 것을 접속사라고 합니다. 동사는 해석할 때 뭐뭐하다, 다, 뭐뭐하다로 끝나면 무조건 동사라는 걸 좀 기억해주면 좋겠고 명사는 사물의 이름이에요. 딱 떨어져야 돼. 조이, 선생님, 아니면 뭐가 있을까? 뭐 머리띠 이런 것들이 다 명사가 되는 것입니다. 됐죠? 이제 품사 구분 잘 해주셔야 되겠고 부사는 보통 해석할 때 뭐뭐하게, 뭐뭐하게라고 해석이 좀 많이 되죠. 형용사는 설명했고 명사는 딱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수업 다 했어요. 여러분들 OT부터 제가 약간의 수업을 해서 좀 미안한데요. 우리 1강부터 열심히 진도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세 가지 내용들 잘 기억해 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좀 정리해 주시고 우리는 또 고등 Basic 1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1강에서 봐요. 모두 안녕!